3, 2, 1, 액션! 네, 안녕하세요. GC호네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시간여행이라는 탈출 맵을 해볼 건데요. 네, 보시면서 구조대 감사드리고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고고! 제작 별님, 규칙, 블럭 부수기 금지, 버그 금지, 눈팅 금지, 프롤로그. 일어나 보니 여기였다. 그런데 누군가 어둠 속에서 말하고 있었다. <clears throat> 물음표가 말합니다. 잠깐만, 안 보여. 내가 여기 왜 데려왔는지 궁금하지? 그건 차차 말해줄게. 넌 일단 시간여행을 해야 돼. 황금을 줄 테니 이걸 가져가면 시간여행에 도움이 돼. 일단 빠져나가면 되나? 말을 들어야겠다. 네. 오케이. <coughs> 곡괭이로 부수자. 부수고, 좀 부숴. 부수고. 이동할 때 어지러울 거야. 일단 과거로 돌아간다. 너의 과거로. 킥킥. 근데 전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보여줄 거야. 그럼 잘 가. 응? 여기 뭔가 파야 되는 것 같다. 역시 난 똑똑해. 하지만 여기 먼저 올라가 봐야 되겠다. 아, 목 아파. 잘 자렴. 오랜만에 봐도 귀엽네. 엄마, 잘 자렴. 히히. 애기일 때 내 모습. 어이구. 아니, 장이야. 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니, 올라가야 된다니까. 됐어. 이게 뭐가 어때서 이런 곳에 왔죠? 키키, 너네 아빠는 외국에서 돈을 벌어. 근데 그러다 돌아가셨어. 왜 그런지 보고 싶지 않니? 네, 보고 싶어요. 아래로 내려가서 이상한 곳을 찾으세요. 역시 그곳. <coughs> 여기다! 근데 난 진짜 기억이 왜 안 나지? 그건 차차 알려줄게. 어쨌든 빨리 와라. 네.
여기가 외국이에요? 아니, 너의 아빠가 왜 죽었는지 이유만 알기 위해 가상의 건물을 가져왔어. 근데 부숴가도 돼요. 어차피 아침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아. 왜 이렇게 좁아요? 여기서 돈을 벌었단 말이에요? 너네 아빠는 여기서 일도 하지 않고 생활도 하다 한 달 지날 때마다 널 보러 오셨어. 근데 왜 저에게 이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건 이따가 알려줄게. 다음 미래로 넘어가자. 좀 말해달라고요. 안 돼. 이상한 곳을 찾으세요. <coughs> 아, 지금 제가 감기가 걸려서 말이 좀 이상한 점 죄송합니다. 5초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빨리 가자. 이번엔 너가 어른이 돼서 일하는 모습이야. 넌 꿈이 뭐니? 전 치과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알겠어. 미래는 너가 원하는 게 너의 미래야. 자, 가자. 네. 네, 전 실제로 돈 많이 벌려고 치과 선생이 되고 싶습니다. 안 돼. 꿈을 데려갖고 꾸며보세요. 꾸미는 상자. 이런 것도 내가 하면 잘하지. <coughs> 좋았어. 검은색이 다 됨. 와우. 정말로 짧을 것 같아. 기분 좋아요. 일단 여기 올라가고, 아니야. 이거에 2 만들고, 이게 2예요. 셋, 셋, 넷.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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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이렇게, 됐어, 돈니. 끝. 좋았어. <coughs> 나가는 곳. 정말 기분이 좋아요. 내 미래가 이렇다니. 자, 이제 내가 누군지 말해줘야겠지? 난 너의 아빠야다. 역시, 야, 나 천재인 것 같아. 아, 진짜 혼의 클라스. 아빠는 돌아가셨다면서요. 왜 거짓말을 했어요? 그건 난 이제 살지 못해. 너랑도 있고 싶어서야. 무슨 소리예요, 아빠? 으아! 아빠! 너네 아빠는 진짜 멍청이. 너 나한테 진실을 날 하면? 진실을 말하면이겠죠. 예, 오타. No no no. 분명히 내가 죽인다. 이거 불편하다. 스프릿 컨트롤. 그랬는데 왜 말했지? 키키키. 어쨌든 유감이네. 넌 또 누구야? 난 time travel, 시간여행자지. 너, 네 아빠가 그런 기질이 있어서 들여보내줬는데 이렇게 배신할 줄이야. 정체를 알려준 게 뭐가 배신한 거예요? 넌 몰라. 어쨌든 너가 약속을 하면 너네 아빠 살려주지. 뭔데요? 뭐든지 할게요. 좋아. <laughs> 넌 과거 미래를 가서 고쳐야 돼. 내가 옛날에 잘못하고 좀 바꿔놨거든? <laughs> 그땐 재밌었지만 고쳐야 할 것 같아서. 당신 가면 되잖아요. 왜 저보고 시켜요? 귀찮아서? 이거 엄청 옛날이고, 엄청 옛날. 근데 뭘 고치지? 그거 들었어요? 어떤 사람이 핸드폰이란 기계를 가져왔는데 정말 그게 뭔데? 이걸 <coughs> 딱 봐도 여기 있어. 이건가? 이상한 곳을 찾았어요. 싫은데요? 이상한 곳은, 이상한 것이 어디냐면요. 없어요. <clears throat> 분명 한 명 있을걸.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잘 자용. <coughs> 이상한 것, 이상한 것, 이상한 곳. 여긴 어디지? 보지 말아야 될 것 같아. 어디지? 진짜 여긴가? 아니잖아. 응? 아니잖여. 흠. 이상한 곳이 어디였더라? 이상한 곳 어딘데? 아, 나 짜증나네. 그럼 이 집 가보자, 이 집. 뭐야? 그럼 저 집. 호이? 호이. 뭐 이상한 건 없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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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없고. 그럼 도대체 어디 있단 말인가? 뭐야, 씨. 이상한 곳이 어딘지 진짜? 됐어, 됐어. 이상한 곳이 어디냐고. 어? 이상한 곳이? 맵 이탈했다. 예.
그렇다. 이사한 곳은 여기였다고 한다. 응? 왜 여기지? 응, 오케이. 잘 고쳐서 고마워. 이번엔 미래야. 난 어릴 때 사고뭉치여서 장난을 많이 쳤지. <clears throat> 네, 빨리 가요. 아빠를 보고 싶어요. 그나저나 엄마는 또 어딨어요? 엄마는 내가 집으로 보냈으니 걱정 마. <coughs> 여기가 미래예요? 응. 엄청 맛있지? 요즘 과학이 발달해서 처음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네, 어쨌든 이번엔 고칠 게 뭐예요? 내가 여기에 옛날 물건을 두고 왔어. 뭔데요? 한문으로 쓰여진 책. 네, 찾아올게요. 딱 봐도 여기네요. 다 오타 또 나신 것 같네요. 다 돌려놨는데. 이제 아빠 살려줘요. 즐거웠다. 네, 저도요. 너 시간 능력자 재능이 있는데 해볼래? 제가요? 네. 그럼 내가 부를게. 나중에 봐. 네. 제작별 끝. 네, 이렇게 끝났다고 합니다. 네, 제가 다른 영상도 올리려고 했는데 렉이 너무 많아서 핸드폰이 튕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못 올린 점 죄송하고요. 네, 보셨다면 9, 추, 대, 9, 9, 추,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호네였습니다. 뿅.